제1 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황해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우벤 지파에서는 사꾸리의 아들 삼무아요 시무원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바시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레비요 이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가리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브의 아들 발디요 스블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문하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수두리요, 납탈리지파에서는 워시의 아들 나비요, 가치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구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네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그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에서부터 하맛 어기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안낙차손 아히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땅 거주민은 강하고 사업은 견고하고 힘이 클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주에 거주하고 가나니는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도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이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오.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내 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니제1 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동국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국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laughs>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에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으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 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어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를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죽이로 맹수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없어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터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라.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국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분이나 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벗지 못할 것이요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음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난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방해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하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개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누네 아들 요수와 외에는 내가 맹사여 너희에게 살게하리란 땅에 결탄 꽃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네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주고, 너희의 시체가 광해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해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 지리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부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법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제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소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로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신을 섞어 여호와께 소재로 드릴 것이며 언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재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신을 준비할 것이요. 춘 양이면 소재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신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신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 롭게할 것이요. 번제로나 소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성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 0분의3 에바에 기름 반 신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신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다. 수송아지나 순양이나 어린 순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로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성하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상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재와 전제를 드리고, 춘염소 한 마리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라 제사당이 이스라엘 자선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중의 범죄함이며 또 부지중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꽃, 화재와 속죄죄를 요와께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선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일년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우인이든지 누구든 부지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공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봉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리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음즉 그의 죄악이 자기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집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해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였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그 귀에 수레도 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